정말 좋은 인상재를 만들려면 제일 첫 번째는 입안에 있는 플라그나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제거가 된 상태, 구강 내 상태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. 음식물이 껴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구강 내에서 인상이 완전히 굳은 다음에도 완전한 경화 시간을 내가 확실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적어도 1분, 2분 정도는 조금 더 확인하고 인상재를 구강 내에서 제거를 하시는 게 더 좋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제거한 이후에 인상재가 다시 그 구강 내에 체득을 한 거잖아요. 그 상태로 이제 완전하게 유지가 되는 상태가 8분 정도라고 하니까 그 이후에 스톤을 붓는 것, 이것을 지켜주시고요. 그리고 그 인상재에 묻어있는 그런 여러 가지 타액이라든지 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스톤을 붓는다면 그것 또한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제거하고 그리고 스톤을 붓기를 바라고, 그 다음에 혹시 러버 인상재나 또 alginate 인상재를 어디로 기공소로 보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러버 인상재나 이런 것들을 좀 소독을 하고 보내는 게 좋겠죠.